조졌습니다. 로미오도 사랑을 모르는 것 같은데요? 예?
아, 여러분 이렇게 해서는 사랑이 뭔지 알 수 없을 것 같아요. 연기술을 업그레이드 해볼까요? 이번엔 뮤지컬 연기를 해보는 거예요.
아, 뮤지컬!
뮤지컬이요? 뮤지컬.
모두 변경하시죠.
여사님, 뮤지컬 버전 로미오 부탁드려요.
한번 해볼게요. 오 증오하는 사랑이여, 오 사랑스런 증오여, 몸에서 나온 유. 오,
그럭저럭 잘하셨어요, 위원장님.
그래요?
자, 우리는 다음 장면을 연습해볼까요?
좋은데요?
일로 오세요.
무거운 가벼움, 진지한 허영, 납덩이 같은 숨털, 투명한 연기, 차가운 불꽃, 병든 건강, 눈을 뜬 잠, 사랑은 우스워, 우스워, 우스워. 사랑해도 사랑받지 못해. 사랑은 괴로워, 괴로워, 괴로워. 갈 길도 잃고 나도 잃었어. 한숨으로 만든 연기, 눈물로 채운 바다, 신중한 감기, 쓰리쓴 독약. 그렇지만 그 모든 걸 잊을 만큼 사랑은 달콤해, 달콤해, 달콤해. 감미로운 아침 이슬처럼 사랑은 눈부셔, 눈부셔, 눈부셔. 생명을 살려내는 빛이야.
벤볼리오 액션!
아, 예.
벤볼리오, 난 평생 그녀를 잊을 수 없을 거라네. 그녀는 완벽하게 아름답거든.
그걸 로잘린과 다른 여인의 아름다움을 저울로 달아보면 정이 되리. 가세.
어딜 말인가?
저기 무대가 있는 곳 캐플럿의 집.
아니, 저긴 우리 가문의 원수들이 사는 곳이 아닌가?
<laughs> 아주 촌스럽게 그냥 춤이나 한바탕 추고 나오면 그만일 것을.
춤? 이렇게?
저기 벌써 무대가 시작되는구만.
여기 모인 사람 중에 진짜 사랑 찾는 사람 소리 질러봐. 오, 카메라 소리가 들려요. 카메라 소리예요. Go! 춤을 추자 다 함께 그 비튼 날개를 빌려 날아올라. 춤을 추자 다 함께 새로운 사랑이 찾아올 때까지. 재밌는데요? 다 같이 Let's go! 사랑은 우스워, 우스워, 우스워. 사랑은 괴로워, 괴로워, 괴로워. 사랑은 달콤해, yeah. 사랑은 눈부셔, 눈부셔, 눈부셔. 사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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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을 살려내는 빛. 오, 카메라 소리가 들려요. 오.